Three, two, one.
안녕하세요, 부산대딩입니다. 오늘은 저의 하루 브이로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일어나서부터 자기 전까지의 저의 하루 일과를 담아봤습니다. 일단 일어났으니 아침밥을 먼저 먹어야겠죠. 아침에는 보통 콘프라이트를 먹거나 토스트를 먹는데 오늘은 왠지 토스트가 더 땡겨서 토스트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밥상이 따로 없어서 다이소에서 구매한 접이식 책상을 밥상 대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아침밥인데도 참 복스럽게 <laughs> 잘 먹네요. 뜬금없지만 평소에도 머리카락에 기름기가 많은 건 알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영상으로 직접 보니 하루만 안 감아도 <laughs> 머리에 기름이 많이 흐르는 것 같네요. 아침 식사를 마쳤으니 이제 설거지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마트에 살 것이 있어서 일찍 외출 준비를 했습니다. 치약 상태를 보니 치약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또 잠이 덜 깬 걸 알고 친절하게 차가운 물로 잠을 충분히 깨워주시네요. 아, 그럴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이제 다 씻었으니 간단한 화장품을 바르는 중입니다. 스킨과 로션, 선크림을 발랐어요.
이제 드라이기로 머리카락을 말리는 중입니다. 제가 곱슬머리가 심해서 머리를 말린 다음에는 꼭 고데기를 해야 하는데요. 어, 안 하면 사자머리가 돼가지고 어, 고데기는 꼭 해주는 편이에요. 고데기를 하는 시간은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고데기가 끝나면 왁스와 스프레이를 뿌리는 것으로 머리 손질은 끝이 나고요. 평소에는 마트 간다고 이렇게 머리까지 하진 않는데 어, 오랜만에 브이로그 영상이다 보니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깔끔한 모습으로 비춰지고 싶어서 어, 이렇게 머리를 손질했습니다. 봄이지만 아직 날씨가 쌀쌀하기 때문에 코트를 입고 마트로 가야겠습니다. 행거의 위쪽에는 아우터, 아래쪽에는 셔츠류와 바지를 걸어놨어요. 옷장에는 티셔츠류들을 넣어놨습니다. 네, 외출 준비가 끝났으니 마트로 가볼까요? 네, 다들 아시겠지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극성인 지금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외출하실 때 마스크 꼭 착용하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어, 바닥을 보니 아침에 비가 잠깐 왔었나봐요. 원래 바로 마트를 가려고 했는데 코인 노래방이 눈길을 사로잡더라고요. <laughs> 제가 평소에도 노래방을 참 즐기는 편인데 어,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어, 오랜만에 외출한 김에 한 곡 부르고 왔습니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노래방을 가실 때는 손소독과 마이크 덮개를 해주시면 그나마 조금 더 안전하게 노래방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부를 노래는 창모님의 메테오라는 곡이고요. 제가 못 불러서 그렇지 원곡은 가사도 리듬도 엄청 좋으니 랩이나 힙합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보셔도 좋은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모타운 앨범 노래 기억해 니들 뭐였지 뭐였나. I'm the man in the middle. 그런 이 라임이여. 일 절의 그 별이 이 절의 그 별이 그래 모두 나의 주실화가 된 동화이지. 힘들 때면 홀로 쓴 노래를 불러 환상들을 보던 성냥팔이 소년이었던 나날들이 삼육오 이십사 칠삼공 이십사 칠 천구십오 그만 세자 천삼백 이십오 외람도 하고 돈 페리뇽이 맞는 수치 때문에 넋을 놓은 나를 향해 몇천 명이 와해. 본 적은 없지만 때론 어떤 존재가 내 인생을 왔다간 듯해. 어. 그냥 그런 느낌이 들지. 상관없어. 환상이든 현실이든지. Hands up. 전국 사람들이 왜 친해져 괴물체는 뭘까? 메테오 거대 메테오 난 내게 처박힌 메테오야. 별빛이 내려오지 막 내려오지. 경고 경고 그래도 처박힌 메테오야. 영원히 약속해 영원하기로 어둠 가득한 저 뒤로 돌려보내지 말아요. 영영 영원히 난 영원할 거라 믿어. 흥분으로 가득 차 이 도시에 나 외칠 거야. 드디어 내가 열었다.
네, 노래방에서 이렇게 신나게 한 곡 불렀으니 원래 목적이었던 마트로 도착했습니다. 떨어진 생필품이나 평소에 자취방에서 먹을 것들을 사러 왔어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트에서 물건을 사서 집에 도착했습니다. 간단하게 마트에서 산 것들을 정리하고 그림 작업을 시작했어요. 제 채널을 평소에 보셨던 시청자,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터디로 하루에 크로키 오십 개와 인물 모작 하나씩 작업하고 있어요. 크로키와 인물 모작을 끝내면 점심밥을 먹습니다. 오늘 점심은 방금 마트에서 산 불고기와 밥을 볶아서 먹었어요. 밥을 다 먹고 나면 설거지를 할 동안 양초를 피워놓는답니다. 토스트 정도의 냄새면 큰 상관이 없는데 고기는 방 안에서 먹으면 옷이나 방에 냄새가 많이 배더라고요. 점심밥을 먹고 나면 개인 작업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올렸었던 남자 마법사 구도시안을 작업했어요. 이렇게 오후 작업도 끝나고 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인 자유시간입니다. 저는 보통 간식을 먹으면서 애니메이션이나 만화를 보는데요. 최근에는 귀멸의 칼날이라는 애니메이션을 보고 있어요. 와, 연출 진짜 대단하네요. 역시 유포타블입니다.
이렇게 자유시간을 보내고 나면 간단한 운동을 한답니다. 제가 밖에 잘 나가지도 않고 맨날 컴퓨터만 하다 보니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여줘야 할 것 같더라고요. 운동을 마치면 샤워 후 독서를 하는데요. 제가 솔직히 책이랑 많이 친하진 않아서 어, 그림책만 재미있게 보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전에 요즘 공부하고 있는 석가의 인체해부학이라는 서적을 하루에 오십 페이지씩 공부하고 있답니다. 저 밝게 빛나는 동그랗게 생긴 물건은 선물 받은 달 모양 무드등인데요. 가격도 싸고 예뻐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무드등을 켜놓으면 책을 다 읽고 나서 어, 자기 전에 불 끄러 가기 솔직히 귀찮잖아요. 그래서 무드등만 리모컨으로 끈 다음 자면 된답니다. 네, 이렇게 저희 하루 일과가 끝났고요. 오랜만에 브이로그라서 촬영하는 내내 재밌었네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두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